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오늘은 설사 원인을 알게 되었을 때 식품과 영양소로 그 원인을 제거하고 장이 회복이 되어서 설사를 멈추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사가 균에 의한 설사의 경우에는 감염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균의 감염을 최소화하는 것, 날음식이라든가 회 등을 조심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 항생제를 많이 드시면 항생제 사용이 많아질 때 항생제 관련한 설사 빈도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 항생제 약의 사용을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가게 될 때, 개발도상국을 여행을 할 때 특히 길거리 음식이나 물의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고요. 익히거나 끓인 음식을 섭취해서 좋은 물을 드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찬 음식을 드셨을 경우, 예를 들자면 아이스크림이나 빙수, 냉커피와 같은 찬 음료를 드셨을 경우, 또는 식품의 성질이 찬 것, 녹두나 배, 수박 이러한 식품을 드시면 체내 온도가 낮아져서 속이 차서 오는 설사에는 식품의 성질이 따뜻한 것을 먹어서 이 찬 기운을 없애는 건데, 찹쌀로 죽을 끓여서 드시면 이 설사를 멈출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노화로 몸이 식어가서 새벽 설사를 하게 될 때 태양이 뜨기 바로 직전이 음의 기운이 가장 강할 때이기 때문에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새벽이 되면 몸이 냉해져서 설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전날 밤에 생강, 인삼, 대추를 넣고 차를 끓여서 드시거나 생강 말린 편강을 섭취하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서 이 설사를, 새벽 설사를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철 과일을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겨울에 수박과 같은 여름 과일을 드시면 속이 냉해지면서 설사를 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겨울에 여름옷을 입고 다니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오장육부도 그 계절에 맞는 음식 옷을 입혀주셔야 하는 거죠. 여섯 번째로 장내 유해균에 의한 설사인데요. 초콜릿, 케이크, 사탕, 젤리, 과자와 같은 음식은 유해균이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이라든가 고지방식, 또 인스턴트 식품을 피하셔야 하고요. 유산균이나 발효음식, 청국장이나 된장국을 섭취하시면 이 장내 유해균에 의한 설사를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매운 것을 절제하셔야 되는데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이 매운 것을 섭취해서 땀을 내면서 잠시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매운 것을 많이 드시면 몸의 진액인 땀이 나가면서 몸 안의 진액이 마르고 열증에 시달리게 될 뿐 아니라 몸 안의 비생리적인 체액이 열기를 식히기 위해서 모두 장으로 몰려서 이 장이 부하를 견디지 못하고 수분을 배설시키는 것이 설사거든요. 그래서 매운 식품을 절제하시는 것이 설사를 멈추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 지방을 줄이셔야 하는데요. 견과류, 땅콩, 호두, 아몬드, 캐슈넛, 삼겹살 이런 지방 섭취를 절제하셔야 되는 이유는 지방은 이 변통의 운동을 활발하게 하므로 많이 섭취하게 되면 설사를 유도하기 때문에 적게 드셔야 하는 겁니다. 아홉 번째로 삼투성 설사인데요. 고장액 영양이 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사람의 혈액의 삼투압은 300ml 오스몰 per 리터 전후거든요. 그래서 삼투 농도가 높은 액체가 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삼투성 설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소금물을 진하게 먹거나 설탕물 또는 꿀물을 진하게 먹거나 또는 영양가루 좋다고 해서 많이 넣고 물은 조금만 넣었을 때 이 영양액이 삼투압이 높아지잖아요. 그럼 이 삼투압이 높은 영양액이, 이 고장성 영양액이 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설사하는 삼투성 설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장성의 액체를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유당불내증인데요. 우유만 먹으면 설사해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우유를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제가 체내에 얼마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런 분들은 우유에 락타제를 첨가해서 판매하는 락토 우유라는 것이 있어요. 이 우유를 드시면 우유 먹어도 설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유에 우유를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제를 첨가한 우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유만 드시면 설사하시는 분은 우유를 먹고 싶은데 우유를 먹을 수 없다 이런 분들은 락토 우유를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11번째로 장 융모가 손상이 돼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고통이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글리코 영양소를 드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2번째로 세포 소통 오류로 인한 설사인데요. 밀가루 음식, 예를 들면 빵이나 국수, 라면, 케이크와 같은 식품을 드시고 난 다음에 속이 부글거리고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분들도 글리코 영양소 부족입니다. 이런 분들은 미역이나 세모가사리 등의 후코이단 성분이 들어가 있는 해조류를 섭취하시면 많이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밀가루 음식을 드시고 설사를 심하게 하시거나 소화 불량이 심해지시는 분들은 시중에 글리코 영양소를 약국에 가시면은 글리코 영양소를 취급하시는 약사분들이 많아요. 이 글리코 영양소를 구입해서 복용하시게 되면 세포소통 오류를 잡아줘서 밀가루 음식 드셔도 불편함 없이 잘 소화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전부 12가지에 대해서 설사가 일어나는 원인과 이 설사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식품과 영양소로 어떻게 드셔야 한다는 걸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